아이씨티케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제랑 오늘 차트 한번 보십시오. 지금 자리 차트만 보면 어떤 자리입니까? 어제 급등했다가 찍어 눌렸어. 자리를 못 지켰단 말이야. 물론 어제 내마녀의 날이었으니까. 근데 그렇다고 오늘 증시 반등했는데 주가가 반등한 것도 아니야. 결국에 여러분들 뭐예요 지금? 13,000원대에서 제자리 걸음하고 있잖아. 자, 지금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냐? 이거 혹시 고점 아닌가? 왜? 여러분들 우리 주가 왜 올라왔습니까? 3월 달에 바닥 짚고 이게 지금 왜 올라왔어? 양자 암호 테마라서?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미 아시듯이 양자 관련된 뉴스는요 이미 나왔어. 아니 우리 아이씨티케이는 뭐 작년에도 양자 테마였는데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그럼 뭐 뉴스 나왔으니까 이거 말고도 더 있잖아요. 그거 나왔으니까 그거 재료 소멸입니까? 그래서 지금 주가 못 가는 거야? 확실해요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 지금 자리 뭘 따져봐야 돼? 재료 소멸인가? 고점인가? 따져봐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자리 14,250원이라는 이 가격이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인지 고가인지 고점인지 뭘 보고 판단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뭐야? 아이씨티케이 본사를 해킹을 해가지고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내부 정보를 뜯어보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겠죠. 그런데 저도 여러분들도 우리 같은 일개 주주가 우리가 여기 뭐 사외이사도 아니고 그런 고급 정보 알 수 있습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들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뭐가 남아있는지 모른다고 해서 손 놓고 있을 겁니까? 뭐라도 해야 돼. 그거를 모르면은 아는 놈이라도 쫓아가야 될 거 아니야. 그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이라도 쫓아가야죠. 몸부림 쳐야 될 거 아니야. 아, 나는 뭐 그냥 일개 주주고 아무것도 모르고 정보도 없고 그냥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것밖에 모르니까 뭐 보면 종목 토론실이라고 그냥 들락날락 하면서 봐야겠다. 나는 그렇게 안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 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아이씨티케이 이거 무슨 주식이라고? 작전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시는 뭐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있죠? 여러분들 선 한번 그어 보실래요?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지금 자리 파란색 없죠? 여러분들 이게 무슨 지표 같습니까? 우리 아이씨티케이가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갈 때 저점과 고점이잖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무슨 지표? 세력이 매집을 했고 세력이 팔고 나간 지표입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했죠? 우리가 아이씨티케이 다음에 호재가 뭐가 나올지 양자 암호가 뭐가 또 터질지 모르잖아. 그러면은 누구라도 쫓아가라고? 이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이라도 쫓아가야 된다고. 여러분들 이미 다 아시잖아. 작전 세력들 그냥 작전 안 하죠? 뭘 가지고 작전합니까? 도이치모터스 보세요. 처음부터 올라갈 거 다 알고 들어왔어. 그러니까 이 귀신같이 작전 세력이 매집하는 자리가 왜 거기가 항상 바닥일까? 왜 이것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항상 고점일까요?
이 작전 세력들은 그냥 작전 안 하잖아. 정보를 알고 들어왔잖아. 그럼 지금 자리 여러분들 무슨 자리입니까? 이미 주가 8,000원 때 2월 말 3월 초에 바닥에서 매집 다 들어왔어. 8,000원짜리 벌써 50% 넘게 올려놨죠? 근데 지금 자리가 고점입니까? 아니죠. 결론 내드리는 거야. 3분 만에 결론이 나왔습니까? 뭐만 알아도 돼요? 작전 세력들 팔고 나갔어? 팔고 나간 흔적 있습니까? 있어요? 없잖아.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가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우리 12월 달에 기억나시죠? 이때 12월 달에 증시 박살나가지고 우리 4,000원까지 끔찍한 하락이 나왔습니다. 상상도 안 가. 지금 13,000원인데 4,800원이요? 그런데도 이 주가가 바닥을 짚고 거짓말같이 13,000원까지 올라왔어요. 왜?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 아이씨티케이 차트 분석하는 거 별로 의미 없다 말씀드리잖아. 왜? 애초에 시작점을 보세요. 차트 21선 전저점 다 깨부수고 올라왔는데 지나고 나서 보면 이런 구조입니다. 이미 작전 세력들이 팔아서 찍어 누른 거야. 팔고 주가 박살낸 다음에 들어올리는 척 또 박살내고 주가 일부러 떨어뜨려가지고 지들이 제일 싸게 매집해서 올린 거잖아. 왜? 그렇게 해야 수익률이 늘어나니까. 근데 여러분들 이거 주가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갔습니까? 뉴스 바바바바바박 터지면서 올라갔죠? 다시 말해서 뭐야? 처음부터 얘네들 12월 1월 달에 뉴스 터질 거 알고 있었어. 그 정보를 알고서 대놓고 작전 친 거 아니야. 뭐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고점에서 이것들이 팔고 나갔잖아 결국에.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자리에 뭘 기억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가지 않으면은요, 윗꼬리가 달리건 5일선을 깨건 고점이 아니야. 지나고 나서 보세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윗꼬리 달렸어. 아, 윗꼬리 달렸다. 고점이다. 왜? 전고점 저항 맞았으니까. 주가 실제로 떨어졌는데 팔아야겠다. 여기 여러분들 9,000원 받고 팔 거예요. 가만 들고 있으면 13,000원 가는데. 그죠? 지금 자리 똑같다는 거야. 우리 누구만 신경 쓰면 돼요. 작전 세력에 팔고 나간다. 이것만 알아도 지금 자리가 비싼지 팔아야 되는 자리인지 들고 있어야 되는 자리인지 이것만 알아도 결론이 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자리 뭐야? 고점이 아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제 뭐 따져보면 됩니까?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갈 때 어디서 팔고 나갈까? 여러분들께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작년 7월 달에서 9월 달까지의 차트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이씨티케이는 단순히 양자암호 테마가 전부가 아니야. 뭐도 있어요? 딥페이크 테마도 가지고 있어. 여러분들 작전주의 특징 뭔지 아십니까? 테마가 여러 개가 있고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테마가 바뀌어. 어쩔 때는 뭐 양자 암호 가지고 올라갔다가 어쩔 때는 딥페이크 가지고 올라간단 말이야. 여러분들 우리 작년 8월 9월 달에 이거 주가 왜 올라갔습니까? 6,000원짜리가 딱 두 배 올라갔거든요. 왜 올라갔어? 이때 여러분들 딥페이크 요거 테마로 올라갔어요. 그런 여러분들께서 중심 잡으셔야 되는 게 지금 올라가는 이유가 딥페이크든 양자 암호 등 중요하지 않아. 우리는 뭐만 신경 쓰면 돼요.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했네. 기다리면 이 주가 얼마 간다고? 검은색 선까지 무조건 가는 거지. 우리 머리 위에 떠있는 이 검은색 선의 정체는요, 작전 세력의 목표 가격이야. 목표가가 올라가서 작전 세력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미 8월 달에 뉴스 나올 때 여기 10,000원에서 이미 팔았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주가 올라가봐야 뭐가 없어. 이미 작전 세력 팔고 나갔죠. 이게 여러분들 차트가 더 가려면은 밑에서 작전 세력에 수급을 넣어줘야 돼. 이거를 운전을 해줘야 얘가 올라가는데 운전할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주가가 힘없이 빠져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작전 세력이 중간에 이렇게 팔고 나가지 않는 이상 검은색 선 18,000원까지 더 가요. 지금 자리에 여러분 종가 얼마입니까? 13,250원. 다음 목표가 18,000원 잡으세요. 여기서 40% 상승 더 나옵니다. 상한가를 한번 찍고도 남을 거야. 이번 달 안에 3월 안에 18,000원 갑니다. 이게 오늘 영상 결론이야. 그럼 여러분들께서 뭐만 신경 쓰면 됩니까? 그럼 여러분들 18,000원 가서 팔면 돼요? 아니야. 여러분들 우리 12월 달에 겪어봤죠? 검은색 선 올라간다 고점 아니야. 세력이 팔고 나가야 고점입니다. 결국에 주도권 고삐는 누가 쥐고 있어요? 작전 세력이요. 이런 작전 세력의 타점 여러분들께 이번 3월에도 앞으로도 똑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영상도 올려드릴 건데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어떻게 한다고? 만약에 어제도 말씀드렸고 작년에도 말씀드렸어요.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간다 또는 바닥에서 들어왔다 이런 세력의 타점 나오면 여러분들께 문자로 먼저 알려드린다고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먼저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 찍고 있으니까 지금 자리 온전하게 제값 받고 파실 분들 저한테 연락 한 통 주세요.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릴 거니까 작전 세력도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들어간 자리 팔고 나간 자리. 지금 이미 매수 타점 들어간 자리는 나왔습니다. 뭐가 안 나왔어? 들어간 발자국은 분명히 있는데 나간 발자국이 없어요. 나간 데가 없어. 나간 데가. 그러니까 지금 자리 고점이 아니라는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면 만약에 다음 주에 주가 18,000원 넘어가서 팔고 나가, 그럼 18,000원이 고점이 되는 겁니다. 그 자리가 나오면 여러분들께 문자로 가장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영상도 찍을 거야. 그러니까 영상만 보셔도 충분한 정보 드리고 있지만은 이거 보세요. 작전 세력이 팔기 시작하잖아요. 거기서부터 떨어져. 얘네들이 다시 받아줄 때까지. 팔고 나가잖아. 무조건 떨어져. 다시 받아줄 때까지. 다시 말해서 뭡니까? 빨리 팔아야 돼. 늦게 팔면 늦게 팔수록 반등하겠지, 반등하겠지. 기다리다가 다 손절하는 거야.
그러다가 손실 보는 거야. 그러다가 기껏 바닥에서 잘 잡았어요. 올라가서 수익도 봤어. 더 가겠지, 더 가겠지, 더 가겠지. 결국에 여러분들 수익률은 매도 시점에서 결정 나는 거야. 어디서 파냐, 얼마에 파냐, 이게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본인께서 설령 지금 평단이 뭐 14,000원이야. 그래도 고점에서 잘 팔면은 수익 마감하는 거고, 아무리 주가가 잘 올라가도 여러분들 제때 못 팔면은요, 세력에 팔면 다시 떨어져. 그러면 손실 볼 수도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께 중요하기 때문에 타점을 따로 알려드릴 거고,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얘네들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우리 앞으로 주가 어떻게 올라갈 건지 작전 세력의 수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알려드린다고 했죠. 어떻게 알려드리는지도 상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제가 아이씨티케이 요약 정리도 마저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 하나라도 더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죠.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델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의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자리 명확하게 관점 잡으셔야 되는 게 뭡니까? 제가 방금 전에 여러분들께 작전 세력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렸잖아요. 이 작전 세력들 어떻게 작전합니까? 이미 정보를 다 알고 들어온다는 거야. 지금도 똑같습니다. 그 정보를 알고 들어온 작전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주가를 올렸는데 지금 팔고 나간 흔적 있습니까? 안 팔았죠? 이게 의미하는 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고점 안 나왔습니다. 두 번째, 이 작전 세력들이 알고 있는 호재 아직 남아있다는 의미죠. 제가 영상 첫 부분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지금 자리 재료 소멸이 아니라 앞으로 더 나을 호재가 있다면은 우리 지금 주가를 팔 이유가 없겠죠. 오히려 더 사야죠. 그 뭐야? 작전 세력, 그 정보를 알고 작전하는 작전 세력이 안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고점이 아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샀으면 사야 되지 팔아야 될 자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그 호재 아직 안 끝났으니까 아직 더 남아있다는 얘기죠. 최소한 이 주가를 18,000원까지 올려놓을 호재가 하나, 최소한 하나 이상은 더 있다는 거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벌써 결론 나온 거예요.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디 가서 팔아야 됩니까? 작전 세력에 팔 때까지 파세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세력의 타점 혼자서 구분하는 게 어렵다 하시면은 여러분들께 이런 세력의 타점 명확하게 제가 타점 구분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가실 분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릴 거니까 세력들 들어간 자리 나간 자리 들어간 자리 나간 자리 매수 매도 타점 앞으로도 알려드립니다. 타점 꼭 받아가세요. 나랑 같이 아이씨티케이 중심 잡고 작전 세력들 팔 때까지 이번에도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갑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멋진 상승과 함께한 멋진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 잘 마무리하셔서 특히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우리 다음 주에도 더 큰 수익하게 나아갑시다. 이번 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